근데 제일 먼저 근로자와 프리랜서를 구분을 먼저 지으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이 사람은 근로자고 이분들은 프리랜서다라고 구분을 지어야 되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독립성이에요. 이 독립적으로 거래를 했으면 우리는 프리랜서로 볼 수가 있고, 종속적인 느낌이 있으면 이거는 근로자로 볼 수 있어요. 이 근로자라면 우리는 근로기준법을 준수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많이 들어본 4대 보험도 가입해야 되고, 일단 퇴직급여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의무를 지어야 되는데, 이 체크리스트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근로자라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업무 지휘 감독을 받고 있는지. 내가 어떤 지위를 받고 있다면 이 사람은 프리랜서 계약을 하더라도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볼 수밖에 없고, 근무 시간과 장소가 고정되어 있다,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장소에서 일을 해야 된다면 이건 근로자로 볼 수밖에 없다. 업무의 지속성과 전속성, 그러니까 여기서만 일을 할 수밖에 없다라면 근로자로 볼 수 있고, 급여 지급이 근로의 대가, 어떤 성과의 대가가 아니라 근로의 대가로 급여를 지급한다라고 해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근로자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.